Morning 징계테레. 피사 센트레.
배고파. 밥 줘.
배고파.
좋아.
예.
파스타 먹어.
밥 먹고 싶어요.
배가 고픈데? 꼭 저렇게 밥 먹으러 갈 때만 빨리 갈 수 있어?
하지마. 찹찹 찹찹.
저렇게.
찹찹 찹찹 찹찹. 아, 땀나. 땀나. 나 놓쳤어. 나 놓쳤어. 몰라? 안 보였어, 순간. 어디 갔어? 왜 혼자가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사라져가지고 못 찾아.
아이들 안 따라오고 말이야.
난 이거 먹어야지. 돼지.
빨리 시켜, 빨리.
Can I get the little piggy?
You want to take away?
Yeah.
지금 보냈어?
같이 넣는 건가 봐.
내게 제일 맛있다.
늘 없어?
뭐가 돼지하고 막 소스하고 여러 개 들었어. 너 언제 먹을 거야? <laughs>
맛있다.
언제 먹을 거야? <laughs> 왜 다들 가져가면 먹을 생각을.
아, 이 청장 다 까줬어. 너무 아파.
이름이 일포치꺼먹이.
찹찹찹 3분 후에 출발합니다.
아, 체하겠어.
아, 텅 비었네요.
잘 안 나와.
확실히 이쪽이 쏠려서 그런지 <laughs> 갑자기 어려워졌어. 갑자기 힘들어졌어.
Cardiovascular. 개빡세.
다 왔다.
Did you ever stop and think, why spend too much time just getting ready? Let me be honest, I don't know one single thing that I haven't done to make you notice me. Let me be real here. When I see you, my heart starts racing, but I don't.
Uh huh. Yeah. Yeah. Check this out, yeah, we like to party. Listen up, yeah, it's time to start it. And I know you got it. If you're with me, let's rock this party.
다리 건너기 전이라며.
전 우리가 아까 건너온 후에 봤다고.
건넌 후에 좌석이 있었다고?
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건너기 전이지. 아까 우리 건너온 후였으니까.
아, 그러니까 건너기 전에 있었다고?
<laughs> 아우, 답답해. 아까 건넌 후에 봤으니까 지금은 건너기 전에 보겠지. 제키 누나가 들었어야 되는데. 아, 진짜.
답답해. 지금 중요치 않아. 젤라또 집이 다 왔어.
젤라또 맛있습니다.
흐른다.
본연의 맛을 살린다, 여기. 플레이버는.
누나 먹어볼래.
피스타치오도 엄청 피스타치오. 이거 페어.
<laughs> 되네 그냥.
예뻐.
이쁘다. 이쁘다.
분위기 있어. 3호점까지 있어.
거기 스테이크집입니다. 스테이크집. 7시야 형?
6시 50분. 그러니까 더 일찍 나가야 돼, 다시. 50분 안에 먹어야 돼.
시간 많은데? 아, 맞아. 스테이크만 더 오래 걸리지 않으면.
소스 좀 더 버무려서 먹어. 훨씬 맛있어. 위에 그런 거 올려가지고. 좋아, 좋아, 좋아.
너무나 힘든 여정이었어.
누나 거 못 산 거야, 그러면?
어?
못 산 거야? 누나 거?
내 건 못 샀어.
왜?
진짜 하나도 없어.
왜 그래? 왜 그렇게 해?
응? 맛있다. 몰라. 화났어.
이거 서비스 한국 사람.
왜? 진짜? 대박이다.
여기 워낙 한국 사람들 인기 많아서.
왜? 그 정도는 또 아닐 거 아니야.
어?
와우.
맛있겠다.
뭔지 모르는데 달달해.
이거 먹으면 맛있다.
아, 맛있네.
한 병 드셨습니다. 아, 네.
칙칙.
알겠습니다. 야, 내가 뿌렸는데 왜 너가 먼저 먹어?
기미, 기미.
아, 리틀 양아치.
기미상구.
식사는 좀 괜찮으세요? 네, 네.
아, 아, 예.
맛있게 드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아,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겠다.
누가?
그 고깃집 사장이랑.
너도 해. 근데 안 될걸? 넌 양아치라.
오, 진짜. 진짜 저거 기분 좋아하는 모습 봐, 진짜.
잘했지.
우리 너무 일찍 시켰다. 좀 더 이따 시키자.
오빠.
자, 이거
앉자마자 시켜야 된다고. <laughs> 나 그럼 집에 가서 빨래 널고 와야겠다.
별 시간은 안 돼.
말하지. 그럼 내가 놀고 올걸.
아니, 그게 언제 될 1시간 20분 걸리는 거야. 그래서
그러면 나 오늘 밤에 넣어놓고 너네 잘 때 거기서 돌려야지.
안 돼.
Why not?
내 아래층 있잖아.
아래층 시끄럽다.
어.
Are you in Mugenyo?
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아.
저 위에 괜찮나 플러스.
대단한 친구야.
가까이서 보면 잘 보인다고 합니다. 자기 누나는 8분이 남았습니다.